네, 팔자입니다. 네, 공매도 재개됐죠. 어, 알려진 이슈다 보니까 그렇게 시장을 그렇게 크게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, 네, 코스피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내려왔고요. 이천오백 선이 깨졌고, 음, 장중 최저가 네, 이사팔칠을 찍었고요. 어, 장중 최고가 이오일사죠. 어, 이사구삼. 음, 일봉상으로는 이천사백, 이천오백 저점으로 보이긴 하는데 정말 오랜 기간 한 이천칠백 선 그리고 한 이천사백 선에서 네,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이죠. 너무 오래 움직이는 것 같은데, 음, 한 두 달 전에 코덱스 이백을 한 이천칠백 조금 안 되는 선에 매도를 했었고, 그때 매도했던 네, 한 오백 주가량을 네, 오늘 매수했고요. 뭐 이게 전부가 아니고, 음, 매수는 이사 계좌 통해서 했고요. 아이에스에이 계좌죠. 어, 비과세 혜택이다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자금이 있어가지고 사실 들어간 게 조금 빠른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, 어, 탄핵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 이슈에 따라서 변동성을 굉장히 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야 되죠. 일단은 뭐 전체 들어갈 금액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네, 매수한다는 느낌으로 네, 매수를 한 거고요. 추가로 더 떨어지면은 한 이천사백 선에서 추가로 더 매수할 거고요. 더 떨어지면 또 살 거고, 어, 선물 숏 거래하듯이 계속 사야죠. <laughs> 네, 계속 사는데 나중에 살 수 없는 상황이 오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, 어차피 단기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장기로 보고, 어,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 들어가는 금액은 한 이천칠백 선에서 근처에 오면은 다 매도할 생각으로 매수하는 거고요. 그때 매도하고 코덱스 이백을 지금 매수하고, 어, 매도는 매도하고 나서 코덱스 금리 이티에프 백만 원짜리, 네, 그걸로 보통 때는 네, 갈아타고, 나머지 좀 큰 금액은 코덱스 이백에 대량으로 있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천 가면 사천 가까요. 네, 국내 주식이. 음, 코덱스 이백은 뭐 나중에 분배금도 들어오고요. 일 년에 한 이 퍼센트 정도 주죠. 그럼 물가 상승률은 어느 정도 퉁치는구나. 네, 그런 느낌으로 네, 장기로 들고 있기 때문에 어, 어차피 뭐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떨어지면은 나만 손실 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연대해서 손실이 나는 거기 때문에 멘탈 관리가 좀 유-, 쉽고, 음, 조금 빨리 매수한 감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뭐 일단 구경해가지고 추세를 좀 보는 것도 네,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. 어차피 뭐 끊어서 사지 않으면은 어차피 못 사죠. 하여튼 뭐 그거는 그렇게 던져놓고 기다리면 되고, 한 달 동안 또 사월달 열심히 네, 개미처럼 벌어서 음, 수익을 내면 되죠. 같이 가면 좋은데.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